나훈아 선생의 위대한 점은 바로 그겁니다. 동시대를 같이 사는 사람들을 위로할 줄 안다는 거죠. 지금 코로나에서도 이 힘든 시기에 백성들이 힘을 내고 있으니까 당신들이 위대한 겁니다 라는 것을 얘기해 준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용을 해서 정쟁의 도구로 삼는 그런 놈들이야말로 나쁜 자식들이에요. 나쁜 자식들입니다. 논할 가치도 없어요. 찌질한 놈들이죠. 그런 의미에서 제가 나훈아 씨가 불렀던 노래 중에 부를 줄 알고 그리고 제가 꽤 좋아하는 노래를 한 곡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초창기 노래 중에 한 곡이에요. 지금은 트로트의 대명사고 이분이 부르면은 팝송도 트로트가 된다라고 할 정도로 압도적인 그런 개성을 뽐내고 있지만 이분 초창기에는 이건 트로트가 아닌데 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노래도 하셨어요. 그런 노래를 한 곡 하겠습니다. 갑자기 생각나서 부른 거기 때문에 어떻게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. 물 위에 떠있는 황혼의 종이배 말없이 바라보는 해변의 여인아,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카락 사이로 황혼빛에 물드는 여인의 눈동자 조용히 들려오는 조개들의 옛 이야기 말없이 거니는 해변의 여인아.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카락 사이로 황혼빛에 물드는 여인의 눈동자 조용히 들려오는 조개들의 옛 이야기, 말없이 거니는 해변의 여인아, 말없이 거니는 해변의 여인아.